예술제를 시작하겠습니다.
있습니다. 앞으로도 꾸준히 통영미술의 든든한 맥을 이으면서
예, 일곱 번째 알차게 성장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는데
박수 부탁드립니다.
좋을 것 같다고 생각됐습니다. 저는 한 그 미술.
전혁림 예술제는 아흔이 넘은 고령에도 작품 활동을 멈추지 않았던 선생님의 고귀한 예술 정신을 계승하기에 한치 부족함이 없는 수준 높은 축제로서 어느덧 통영 시민의 일상 속에 자리 잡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꾸준히 통영 미술의 든든한 맥을 이으면서 그 위상을 더욱더 높여가리라 생각합니다.
시간 타임 연출을 해가지고 예. 일 찍은 거.
원래 원래 따져요.
작가 생활 아시다시피 우리하고 굉장히 아름다운.
통영이라는 장소.